U.
아우.
예.
아우.
아오예.
아우예.
오바.
아우예.
예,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K 아저씨입니다. 오늘 바쿠 walking tour를 할 거고요. 동선은 먼저 Old City에서 시작을 해서 카스피를 바라보고 아제르바이잔을 상징하는 불꽃 타워로 갈 거예요. 여기 게이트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가이나라고 레스토랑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상당히 유명한 식당이더라고요. 뭐 시어머니 식당이라고도 하고, 예전에 여기가 또 뭐 곽튜브가 와서 먹방했던 식당으로도 좀 알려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들어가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미 벌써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네. 빈자리가 있을까? 테이블이 꽉 차가지고 어, 기다려야 돼요. 그래도 또 들어왔으니까 먹고 가야죠. 네, 아주머니께서 제가 촬영하는 거 알고 저 화덕을 이제 보여주시네요. 지금 메뉴 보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어요. 어, 아제르바이잔 이제 번역기를 이용해 가지고 지금 메뉴를 일일이 번역해 가면서 지금 보는 거예요. 오, thank you. 어, 홍차에다가 레몬을 넣고 마시니까 훨씬 더 맛이 좋은데요. 아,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집에서 빵 먹을 때 이 꿀 꼭 찍어서 먹어야 된다고. 빵이 먼저 나왔습니다. 어, 따뜻해가지고 지금 꿀 찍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구워서 나온 빵이라서 또 맛이, 오, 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어, 이거 잘 시켰어요 진짜. 음, 좋아 좋아. 빵 한번 또 찍어 먹어볼게요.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아, 이 조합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응? 자, 이거. 음. 어, 진짜 행복해. 어. 이제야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인 메뉴가 나왔어요. 와. 오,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있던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송아지 고기래요. 어. 어.
와, 진짜 이거 행복의 맛이다. 행복의 맛. 폭풍 흡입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우, 진짜 잘 먹었어 아주. 네, 이분이 시어머니예요. 저 아점 그렇게 먹고 삼만 원이 나왔어요. 한 끼 식사치고는 사실 조금 오버한 지출인데, 어, 도미토리 이 박하고 그리고 길거리 도너 하나 정도 먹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아휴, 뭐 장기 여행자한테는 사실 조금 부담스러운 한 끼 식사 비용을 지출한 건데 뭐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그걸로 또 만족하겠습니다. 올드시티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리고 깨알같이 설명을 더 잘 올려놓으신 여행 유튜버도 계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편안하게 산책하는 기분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아제르바이잔 바쿠가 사람들이 작은 유럽이라고 많이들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 건물들을 보면 그 유럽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미리 유럽 여행을 예습하는 그런 기분으로 이 거리를 좀 걸어보고 싶어요. 바쿠가 올드시티에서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래요. 여기서 사람들이 모여 살고 특히 실크로드 교역하는 그 대상들이 실제로 많 오래 머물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이 성벽 안의 마을이 한마디로 이제 확장이 되는 거죠. 성벽 밖으로 주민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인구가 늘어나면서 바쿠 도시로 이렇게 성장이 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음, 나는 입산입니다.
음. 입산.
에피산입니다.
오.
Yeah. Um,
그리고요.
그리고요.
어.
<laughs> That's it.
That's it?
<laughs> Yeah.
<laughs> How long uh, have you been working here?
Mm. Uh, here, this, this is the sweet, um, sweet shop.
Yeah.
If you want to try, come.
Really? For free?
Yes. Yeah.
Okay, okay.
<laughs> Welcome.
어, thank you.
Thank you too.
감사합니다. 맛보기를 한번 먹어보라고 공짜로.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여기가 아제르바이잔 디저트 가게 같아요. 근데 엄청 달달해 보이는데 이 친구가 한국말을 잘하네요.
Yeah.
How do you learn Korea?
How do you long?
어, how do you learn? How do you learn Korea?
Learn.
어.
I, I like so K-drama.
K-drama.
Yes, yes. Six years.
Six year.
Just um, um watch K-drama, K-pop.
어, 어.
I like so Korean.
야.
Yeah, I would like uh, to um, study Korea.
아.
Yes, I would like. 맛있다.
예, 예.
It's one halwa.
이거?
Oh, thank you.
음, 생강 맛이 나네, 생강 맛.
Yeah.
You know 생강?
생강?
음, Ginger.
Haiwa? Ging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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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음, It's like ginger. 음, 음, 어, 음, 어, thank you.
Um, for us, special for us, spicy. Yeah. Also, if you want, I give you Turkish baklava.
I think very sweet. 어?
Yes, very sweet but delicious.
어, yeah.
맛있다. <laughs> Yeah.
Wow.
Try.
어, thank you. Honey.
Yes, special for us.
음, 이거 엄청 달달한데 진짜. 매- 너무 다른데 이거?
아, 이거 lokum.
이거 Lokum?
Yeah. From Turkish.
Expensive? Expensive?
Huh?
How much this one?
Ah, this one. This one one kilogram one hundred manat.
음. 아.
Also, we have with pistachio. This is without pistachio, just uh, like a dessert.
음. 어.
But this uh, pistachio. This one kilogram one hundred twenty manat.
아. 음. 백이십일.
Yes.
비싸요.
비싸요?
어, 비싸요. 백이십일 비싸요.
Yeah, yeah, yeah.
와. 어, where do you live? 어디 살아요?
Um, 어, 어디 Turkish?
어디 살아요? 터키?
터키. Yeah, 터키.
터키. 터키 살아요?
No, no. 아, 나는 아제르바이잔 사람.
음.
Yeah, yeah.
아제르바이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음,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 덕분에 아제르바이잔 와가지고 디저트를 또 경험해 봅니다.
<laughs>
뭐 아제르바이잔을 포함한 코카서스 삼국은 진짜 본격적인 유럽을 연결하는 어, 일종의 완충 역할? 그런 도시 같은 느낌도 들어요. 어, 역사적으로 이란, 터키, 그리고 소련의 지배를 받아서 사람들 생김새가 보면 볼수록 중동 사람들 같고 터키 사람 같고 그리고 아주 극소수 러시아 사람. 왜 쫓아오는 거야, 야옹아? 너랑 같이 가고 싶어? 응? 내가 좋아? 응? 야옹아, 내가 좋아? 나 근데 너 줄 게 없어. 어떡하지? 먹을 거 좀 있으면 주면 좋은데. 야옹아, 네 엄마 어디 갔어? 아이고, 졸려 졸려. 그래, 자, 나 갈게. 응, 갈게. 건강하게 잘 있어. 더위가 약간 꺾인 것 같네. 걸어 다니기는 이제 좀 괜찮겠네. 오, 오, 와, 되, 되게 이뻐 보이네. 와, 오, 아, hello. Can I inside? 오,
Uh, we have the uh, our collection as well. This worldwide uh, very famous uh, Maison de Paradis.
야, yeah.
And we have from yes,
Yes. So beautiful. I mean, you make this.
yes.
Wow.
Oh, so great.
Yeah.
<laughs> Wow.
<laughs>
Can I touch?
Yes.
Oh, so beautiful.
Actually, you will not see in any place.
야. 아, crocodile.
Yeah, yeah.
오.
It's salamandra, not crocodile.
어.
Actually, uh, a, a couple of
You like Korea?
uh, people uh, think that I'm from Korea.
아.
I say no. They say you look like Korean girl. That's the reason.
아.
So maybe sometime <laughs> I will come.
아, you want.
Inshallah.
Yeah, Jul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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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Oh, yeah. Thank you.
I love Korean very much. Not me, but the, uh, the people who knows how beautiful your country and your people. Welcome.
Thank you. Yeah.
Welcome.
<laughs> Yeah.
Thank you.
어, 저기 어, 타워 하나가 있네. 저희가 메이든 타워예요. 십이 세기에 지어진 타워고요. 별명이 처녀의 망루라고 합니다. Old City의 랜드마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이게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어, travel company.
아, travel company.
선생님은 남편이 한국 사람이에요.
예. 아, 그러면 선생님이 아제르바이잔 사람이었어요?
네. 네, 아제르바이잔 사람이에요.
한국어 선생님이?
아니, 아, 네네네. 한국어 선생님이, 그리고 선생님은 지금 서울에서 살아요.
오, 예, 예. 아, 이제 결혼해서 서, 서울에서 와, 그럼 본인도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겠네요.
네네, 결혼해서, 네. <laughs> 아, 가고 싶어, 만나고 싶어.
만나고 싶어?
<laughs> 네, 만나고 싶어, 너무너무.
<laughs> 그럼 여기 다니다 보면 한국 사람 많이 와요?
네, 많이 와요.
어, 많이 와요?
아, 아, 그룹이에요.
아, 그룹으로.
네, 많이 그룹이에요.
아, 그룹으로 오는구나.
네. 네.
그러니까 개인으로 오는 사람 없어요?
아니,
못 봤어요?
없어.
개인으로 오는 사람 중에서 괜찮은 남자 있으면 딱, 딱 낚아채요.
<laughs>
응? 예?
너무, 그- 너무, 어, 한국 남자, 아, 한국 남자 친구, 아, 하고 싶어요.
음. 아, 예, 예, 예.
네.
어, 아제르바이잔 남자하고 한국 남자하고 누가 더 좋아요?
한국, 한국 남자, 네.
한국 남자? 이유, 이유. 왜, 왜?
아, <laughs>
어?
I don't know.
You don't know?
<laughs> Yeah.
<laughs> 어, 그럼 나 하나 물어볼게.
너무 잘생겼지.
아, 잘생겼어, 한국 남자들이?
<laughs> 네, 네, 네.
오, 스마트하고 잘생겼고, 그래.
그리고 스마트. 네, 네, 네. 너무 스마트.
아, 그 여기, 요거, 메이든 타워, 이게 어떤 좀 이야기가 있는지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여기 Maiden Tower.
예, 예,
Korean language, I'm so sorry. But uh, if you want to go this Maiden Tower, you should buy tickets for there.
예, 예, 예.
And I don't recommend it to you because in Maiden Tower we have nothing.
아, 이 타워에 대한 이야기, 스토리, back, background story, story, 예.
아, 스토리. 네. 음, 그리고 여자, 여자 있어요?
예.
여자, 어, 여자 suicide예요. <laughs>
여자가, 여자가 떨어졌어요?
어, 네, 네, 어, 네, 네, 네.
왜 떨어져?
어, 여자 어, 남, 아, 한- 음, 남편이 있어요?
아, 남편.
어, 네. 뭐 아빠, 어, 그, 음, uh, she have a boyfriend, but because the, their father don't permission for that.
예. 아, permission. 아, 아, 예.
Yes, yes. And she's uh, uh, have um, do a suicide for that. And because uh, why?
어. 어이, 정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그 제가 알고 있는 그 스토리하고 저 친구가 얘기해 준 스토리하고 완전 틀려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올라가네. 만 이천 원 내고 계단 오르기 하다니. 전망대구나, 한마디로. 아, 사진 찍는구나. 근데 이제 유리가 없어야 되는데 저 유리 때문에 배경이 잘 안 나오겠다. 카메라.
Burada yanır.
오케이.
Thank you.
아, you're welcome. 아, 메이든 타워가 다른 별명으로 처녀의 망루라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스토리는 되게 재밌어요. 이게 십이 세기에 지어진 건물인데 이 성이 지어진 뒤로 한 번도 적에게 뺏긴 적이 없대요. 거기다가 뭐 흠집 하나 없이 그대로 보존이 됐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처녀의 망루라고 어, 이름을 지고 별명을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Old City의 뭐 랜드마크 성이라고 해서 오긴 했지만 아, 그 만 이천 원어치의 그 값어치를 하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저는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이 이렇고 올라오면 이런 어, 전망을 볼 수 있는데 아쉬운 건 또 이렇게 유리로 다 막고 있어 가지고 그 깨끗하게 선명하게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너무 덥다. 아, 지하도가 나오는데요. 여기 건너면은 이제 우리 카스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카스피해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어, 되게 시원합니다. 카스피해는 바다일까 호수일까? 다섯 개국에 걸린 커다란 이슈였어요. 명칭은 바다로 하고 지리적으로는 호수로 규정을 했어요. 카스피해가 실질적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예요. 그런데 여기에 석유와 천연가스가 엄청 많이 있다는 게 알려지면서 이 카스피해를 국경으로 하는 다섯 개 나라가 러시아, 이란, 투르크메니스탄, 카자흐스탄, 그리고 아제르바이잔, 이렇게 다섯 개국에 이익과 군사적인 어, 이유가 있어서 첨예한 이제 이슈의 논쟁이 된 거죠. 지금 보시면 그 호주 오페라 하우스를 많이 닮은 건물이 하나 있잖아요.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하네. 어, 슈퍼 들어왔어요. 여기서 시원한 에너지 드링크를 하나 먹을까? 비존 요거 에너지 드링크는 샀고, 그리고 해바라기씨 하나 살려고요. 요거 중앙아시아에 먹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요거 정말 괜찮아요. 야, 여기 수박바가 다 있네요. 요것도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콜라 하나 사러 왔는데 또 이렇게 사다 보니까 여러 개를 집게 돼요. 저기 또 빵도 파네. 빵도 하나 사가야 되겠다. 화덕에 구워서 파는구나. 오, 와, delicious? 이렇게 화덕에서 직접 구워서 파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영 점 칠구 있고 요거 일 점 일공 있거든요. 요거, 요거. 네, 요거. 어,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배웠어요? 아, can you speak Kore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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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아, yeah, a little. Yeah. 어, 그러니까 how do you learn Korea? K-drama?
아, 네네.
K-drama? Yeah, I have YouTube channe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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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쿠 이제 아제르바이잔의 최대 상징물 불꽃타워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저쪽에 가면 저 불꽃타워 뿐만 아니라 이 바쿠를 내려다볼 수 있는 멋진 조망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줄 쓴 거 봐. 사람도 엄청 많이 서 있네. 하일랜드 파크라는 곳에 올려걸려 하거든요. 여기가 푸니쿨라 역이에요. 일종의 트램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걸 타고 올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왼쪽에는 계단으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문을 닫아버렸어 지금. 지금 끝났다는 것 같은데. 아, 지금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 아. 예, 시청자 여러분, 저, 이거 타려면요, 자, 한 시간 전에는 와야 돼요. 이거 약 올리면서 올라가는 것 같아. 불빛 계단이네. 이렇게 예뻐서 사람들이 올라오는구나. 장난 아니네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드디어 광장에 올라왔어요. 야, 이 전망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거야. 아제르바이잔의 상징인 이제 불꽃 타워가 불꽃쇼를 하고 있는데요. 저 건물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대요. 하나는 아레, 아제르바이잔이 석유로 이제 먹고 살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꺼지지 않는 나라, 뭐 불의 나라라는 애칭을 갖게 됐고, 또 하나는 어, 이란에 의해서 여기 쫓겨난 이제 조로아스터교가 되게 신성시하는 게 불꽃이래요. 또 그래서 그런 것도 상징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저는 관점을 다른 관점을 하나 갖게 됐어요. 뭐냐면 어떻게 보면 그냥 아름다운 빌딩일 수 있지만 거기다가 스토리를 입힘으로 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이제 명물이 된 거잖아요. 어떤 그런 스토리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스토리를 K 아저씨 채널에 좀 입힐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좋겠다, 예, 그런 마음이 좀 드는 순간입니다.
Okay.
예, K 아저씨.
A, sən bizimkisən ki, bizim məhəllədə qalmırsan.
예.
Bizim məhəllədə qalmırsan.
Thank you, thank you, thank
아, thank you.
Təzə evli uşaqsan, təzə evli.
Look at me, look at me.
Allah, no, no at me, no at.
No, no, no.
어, 어려워.
An belə, belə, belə. Əlini
아우, 아우,
Very good, very perfect. Yeah, yeah.
아우, 예, 아우.
Oh yeah.
Vatan uşaqlarına
로시파탄, 아우. <laughs>
No!
No!
Center, center, center.
Vatan uşaqlarına salam.
로시파탄, 샤카르나, 살람, 로,
Allah, karı nədir qaqaş? Oh yeah.
Salam, salam.
Ogromno salam.
아그로모, 살람.
Salam, salam.
Oh yeah.
Your name?
Fatima.
Salamatçılıq.
어?
Fatima.
파티마,
Yeah.
Marina.
마리나, 호시셰,
Ha, ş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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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Masi.
마이세,
Rasim, Rasim.
Allah nice nədir Allah?
라스,
Rasim, Rasim.
라심.
Ha.
야, 오케이.
Please say uh, Qarabağ Azərbaycandır.
Kameranın yanı, ay bu çəkirik qaqaş.
Please say Qarabağ
I, I like
Karabağ, Karabağ.
Azərbaycandır.
가라박 아제르바이잔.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eah.
Yeah, yeah.
오케이.
Allah yo İlham gəl.
자, 가라박 아제르바이잔.
Yeah!
Yes!
Alqışlayın da.
Niyə alqışlamır qalar?
Yeah.
I love Korea.
You, you love Korea really?
Yeah.
Ah, yes, yes.
Wow. Uh, why, why do you Korea? Why do you love Korea?
Um, because um, their people,
Anime.
어, 어,
düz qururam, their people very um, qonaqpərvər nədir?
Gör kimdən soruşur, ey
You are very sweetie.
어, 어?
Bye bye.
Sweetie. You are very sweetie.
아, thank you, thank you.
Onu, onu, ha, onu bilet olsa qoymuruq gələ bilə. Baxırıq bura. Bir dənə alçaq bir yerdə. O da deyir. Hə. Всё, sən всё, sən всё.
저 친구들이 졸업사진 찍는 것 같은데 같이 사진 찍고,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십칠 세 소녀가 저보러 sweet하대요. 친절한 한국 아저씨, 한국 삼촌, 그런 의미겠죠. 예. 뭐 아무튼 여기 동희 씨 덕분에 여기 하일랜드 파크를 알게 돼서 왔는데 그 좋은 추억 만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쿠 워킹 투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